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영상은 어, 산악자전거와 로드를 타면서 그동안 제가 참가했던 랠리와 그랑폰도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 타면 체력이 좋아지고 또 어떻게 타면 완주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삼 회 엠티비 삼백 울트라 랠리 참석을 했었고요. 한 삼십 시간 좀 걸려서 완주를 했었습니다. 예, 전체에서 십이 등 했죠. 예, 열두 번째 완주, 완주했고요. 아, 백사십 명 정도 완주를 하셨고요. 참가 인원은 거의 한 사백 명 가까이 됐습니다. 완주는 그 중에서 예, 백사십 명 정도 완주하는 좀 힘든 아주 극악스러운 랠리였고요. 그리고 또 참가했던 게 지리산 삼백이십 킬로미터 랠리였습니다. 예, 이 랠리도 삼천삼백 킬로미터 울트라 삼백과 마찬가지로 혼자 참석을 했었고요. 예, 이 랠리 역시도 <laughs> 희한하게 열두 번째 완주를 했습니다. 이때는 한 이십칠 시간 삼십오 분 정도 걸렸고요. 네, 뭐 완주를 뭐 랠리를 가면 이 당시 체력이 제가 너무 좋아서 뭐 완주는 그냥 살살 가도 완주를 했었습니다. 그리고 또 칠 회 영남 알프스 랠리 백삼십 킬로미터 랠리를 좀 동네에 같이 운동했던 동생들하고 다녀왔고요. 이 동생들 초보였거든요. 체력은 좋아도 랠리를 가보니까 막상 다들 지가 나고 퍼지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전체 이 등을 했습니다. D에서 이 등. <laughs> 그 다행히 뭐 완주는 하고 와서 예, 천만 다행이었는데 예, 좋은 경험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 예, 아무리 체력이 좋아도 자전거를 시작한 지 얼-, 얼마 안 된 친구들은 이 자전거 체력은 또 일반 체력하고 다르다는 걸 역실히 증명을 했고요. <laughs> 네, 동생들도 두 번 다시는 랠리를 참가를 안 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제 제가 삽을 하면서 알게 된 손님들이라고 할까요? 예, 어린 친구들하고 이제 그랑폰도를 좀 다녀왔어요. 로드와 엠티비를 섞어가면서 함양 그랑폰도, 무주 그랑폰도, 영남 알프스 그랑폰도도 다녀왔고요. 최근에는 설악 그랑폰도 이백십 킬로미터 하고 통영 그랑폰도를 다녀왔습니다. 아무리 긴 랠리나 뭐 그랑폰도라 하더라도 완주를 할 자신은 늘 가지고 있고요. 또 완주하기 위한 체력을 어떻게 기르는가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습니다.
제가 주로 쓰는 방법은 uphill에서 인터벌을 치는 겁니다. 최고 근력과 최고 심폐를 사용해서 예, 열두 번의 인터벌을 치는 훈련을 합니다. 보통 이런 훈련을 하면 한 시간 정도면 끝납니다. 굉장히 좀 고각인 uphill에서 그렇게 열두 번 인터벌을 짧게 백 미터 정도 끊어서 전속력으로 칩니다. 그래서 한번 하고 나면 대략 천천히 올라가면서 뭐 조금 쉽니다. 호흡이 다시 돌아올 때까지. 그리고 호흡이 좀 돌아오면 다시 또 강력한 인터벌을 또 백 미터 끊어서 또 합니다. 그렇게 열두 번을 훈련을 하고 나면은요, 뭐 근육도 엄청 빵빵해지지만 심폐 능력도 엄청나게 올라갑니다. 사실 열두 번 인터벌을 오르막에 치는 게 생각보다 많이 힘듭니다. 훈련을 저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면은 조금 편하고 두 번 정도 가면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. 네, 이렇게 고각에서 열두 번 파워 인터벌을 백 미터 정도 끊어서 열두 번 예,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는 훈련으로는 역시 한 이백 미터나 삼백 미터 정도 되는 도로 uphill, 예, 도로는 경사가 조금 있는, 너무 심한 데는 아니고요. 속도 붙여서 예, 올라갈 수 있는 그 정도 경사로에서 강력한 또 인터벌 치는 거를 또 열두 번을 합니다. 고각 uphill에서의 인터벌은 강한 근력을 갖게 해주고 강한 체력을 갖게 해주는데 대신에 근육이 조금 뻣뻣해지는 경향이 있어서 실제 라이딩을 갔을 때 페달링이 좀 잘 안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고각 uphill에서의 강력한 인터벌만 하면 안 되고요. 도로에서 한 이삼백 미터 정도 되는 uphill에서 네, 또 강력한 페달링 인터벌을 또 해주면 훨씬 더 탄력 있는 근육이 됩니다. 네, 이렇게 고각 uphill 인터벌 열두 번 하고 도로 uphill 인터벌 열두 번 정도를 뭐 일주일에 한 이 회 정도만 해도 엄청난 체력이 예, 생깁니다. 제가 울트라 삼백 랠리를 처음에 준비할 때는 무조건 장거리를 많이 갔습니다. 네, 그냥 뭐 황매산 여기서 뭐 갔다 오면 한 백오십 킬로미터 나올까요? 그것도 갔다 오고 지리산 왕복 이백 킬로미터도 갔다 오고, 그리고 일부러 이제 장거리 라이딩을 좀 많이 했어요. 체력을 좀 키우려고. 그리고 이제 동네에 만날재라는 uphill이 센 데가 있는데 왕복 뭐 이십 회 네 시간 걸리는 것도 꾸준하게 이제 해보고 했는데, 제가 랠리를 좀 많이 다니고 그랑폰도를 많이 다니면서 시간 투자를 뭐 일도 하면서 그렇게 훈련에 시간을 투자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체력을 좀 더 효율적으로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뭔가 하고 연구를 좀 많이 했습니다. 해본 결과 뭐 평지를 많이 가는 거는 사실 큰 의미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고각 uphill 인터벌이나 도로 uphill 인터벌을 해주는 두 가지 훈련만 섞어서 하더라도 엄청난 체력을 가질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. 저희가 보통 이백 킬로미터 라이딩을 간다 하더라도요, 중간중간에 그 심폐나 근력의 최고점을 거의 찍을 일은 없습니다. 거의 대부분 장거리 가면 한 팔십 퍼센트 선까지만 찍지 백 퍼센트를 쓰진 않거든요. 이 인터벌 훈련을 너무 힘들게 하지는 마시고요. 만일 하게 된다면 한번 인터벌 하고 나서 예, 충분히 휴식 시간을 가집니다. 그리고 나서 회복이 되면 또 강력한 인터벌을 칩니다. 인터벌을 할 때는 백 퍼센트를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. 거기에 집중해서 하시면 체력이 금방 좋아집니다. 물론 시합에서 입상을 하시는 목적으로 운동을 하신다 하시면 인터벌 사이사이 간격을 좁혀야 됩니다. 인터벌 사이사이 간격이 좁아질수록 예, 실력은 더 업그레이드가 되는데 그렇게 라이딩하면 너무 힘들더라고요. <laughs> 저는 그런 훈련은 예, 추천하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랠리나 그랑폰도에서 완주를 쉽게 하는 꿀팁을 하나 알려드린다면, 출발할 때 무조건 맨 앞에서 예, 선두 그룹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. 본인 실력이 안 된다고 중간이나 후미에 있는 거는 사실 올바른 선택이 아닙니다. 실력이 안 돼서 못 따라가더라도 선두권에서 출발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. 왜 그러냐면 선두로 가시면 예, 그 병목 현상을 경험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보급소에 가서도 금방 보급품을 챙기고 바로 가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중간이나 후미로 가시면 도로가 좁은 곳에서 병목 현상이 심해서 시간을 거기서 많이 까먹습니다. 그리고 또 보급소 가서 줄 서서 기다려서 또 보급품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또 줄 서서 있는 걸로 시간을 또 까먹죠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선두로 출발하시면 시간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꿀팁을 하나 더 알려드린다면, 체력을 보존하기 위해서 음식을 잘 먹어야 됩니다. 허기졌을 때는 이미 벙커가 와서 늦어버린 후기 때문에 절대 벙커는 경험하지 않아야 되고요. 잘 먹고, 그리고 또 뭐 파워젤도 잘 드시고, 그리고 코카콜라, 네, <laughs> 떼놓을 수 없는 음식이죠. 코카콜라를 잘 드시면 완주는 어렵지 않게 됩니다.
그런데 그렇게 파워젤과 콜라를 많이 먹고 완주를 하는 것이 건강에는 과연 좋은 것인가 라는 생각은 가끔씩 하고 있습니다.